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배울 표현은 I forgot to 라는 표현인데요. 이때 forgot 하면 forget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Forget 하면 잊다, 어떠한 사실이나 일을 잊어버리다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forgot 하면 깜빡했다, 잊어버렸다. 그리고 뒤에 to부정사를 쓰면 미래에 하려고 했던 일을 깜빡했다. 그래서 의미를 보시면 I forgot to 라는 표현은 뭐뭐 하는 걸 깜빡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핵심 패턴은 I forgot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포인트는 내가 하려고 했던 일을 잠시 잊어버리거나 또는 주의를 기울이지 못한 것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패턴으로 함께 영작을 해보겠는데요. 우선 휴대폰 충전하는 걸 깜빡했어. 이러한 문장이 되겠습니다. 휴대폰을 충전하려고 했는데 깜빡하고 휴대폰 충전을 하지 않았다. 이러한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내가 뭐뭐 하려고 했는데 그 일을 또는 그 사실을 잊었다, 깜빡했다. 그래서 기본 패턴 I forgot to 뭐뭐 하려고 했는데 깜빡했다. 그리고 charge my cell phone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to 다음에 charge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Charge 하면 충전하다, 휴대폰이나 배터리를 충전하다 라는 중요한 동사가 되겠고요. 그리고 cell phone 하면 휴대폰. 그래서 I forgot to charge my cell phone. 휴대폰 충전하는 걸 깜빡했어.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약 먹는 걸 깜빡했어. 이러한 문장이 되겠고요. 내가 정해진 시간에 약을 복용해야 하는데 그 사실을 깜빡했다, 잊어버렸다. 그래서 약을 먹으려고 했는데 깜빡했다. 기본 패턴 I forgot to 뭐뭐 하려고 했는데 잊어버렸다, 깜빡했다. 그리고 take my medicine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도 역시 to 다음에 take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그리고 약을 먹다 또는 약을 복용하다 할 때는 have 동사 대신에 take 동사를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끝부분에 있는 medicine 하면 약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때 medicine 대신에 pill, P-I-L-L, pill, 알약, 이 pill이라는 단어를 쓰셔도 되고요. 그래서 I forgot to take my medicine. 약 먹는 걸 깜빡했어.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우산 챙기는 걸 깜빡했어. 우산을 가지고 나와야 하는데 집에서 또는 사무실에서 우산을 챙기려고 했는데 깜빡했다. 잊어버렸다. 그래서 기본 패턴 I forgot to 뭐뭐 하려고 했는데 깜빡했다. 그리고 bring my umbrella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to 다음에 bring 동사 원형을 썼고요. Bring 하면 챙기다, 가져오다. 그리고 끝부분에 있는 umbrella 하면 우산을. 그래서 I forgot to bring my umbrella. 우산 챙기는 걸 깜빡했어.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두부 사는 걸 깜빡했어. 마트에 가서 또는 시장에 가서 이것저것 사다 보니까 두부를 사려고 마음을 먹었었는데 두부 사는 걸 깜빡했다. 이러한 표현이 되겠고요. 그래서 어떤 물건을 사려고 했는데 깜빡했다. 이러한 표현에서 I forgot to 뭐뭐 하려고 했는데 깜빡했다. 그리고 buy tofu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to 다음에 buy, 사다, 구입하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그리고 끝부분에 있는 tofu 하면 두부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I forgot to buy tofu. 두부 사는 걸 깜빡했어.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창문 닫는 걸 깜빡했어.
자동차 창문 닫는 거 또는 집 안에 창문 닫는 걸 잊어버렸다, 깜빡했다. 이러한 표현이 되겠고요. 그래서 I forgot to 뭐뭐 하려고 했는데 깜빡했다. 그리고 close the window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to 다음에 역시 close 하면 닫다라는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그리고 window 하면 창문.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forgot to close the window. 창문 닫는 걸 깜빡했어. 이러한 뜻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번 표현은 You make me 라는 표현인데요. 이때 make 하면 만들다, me 나를 뭐뭐 하도록. 그래서 you make me 라는 표현은 의미가 넌 날 뭐뭐 하게 만들어 또는 넌 날 뭐뭐 하게 해 이러한 뜻이 되겠고요. 핵심 패턴은 you make me 다음에 형용사 또는 동사 원형을 쓸 수가 있습니다. 이때 동사 원형을 쓰는 경우에는 앞에 있는 make를 사역동사로 봐서 뒤에 동사 원형을 쓸 수 있고요. 그리고 형용사가 오는 경우에는 make를 약간 어렵지만 오형식 동사로 써서 보어를 형용사로 쓸 수가 있습니다. 포인트를 보시면 you make me 라는 표현은 상대방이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거나 행동을 하도록 영향을 준다. 이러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패턴으로 함께 영작을 해보겠는데요. 우선 넌 날 기분 좋게 해. 상대가 나를 기분 좋게 만든다. 어떤 행동이나 말이나 말투 또는 선물 등으로 날 기분 좋게 한다. 그래서 기본 패턴 You make me, 넌 날 뭐뭐하게 만들어. 넌 날 뭐뭐하게 해. 그리고 feel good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Feel good 하면 기분이 좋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이때 you make me 다음에 feel 느끼다 라는 동사 원형이 왔고요. 그래서 you make me feel good. 넌 날 기분 좋게 해. 넌 날 기분 좋게 만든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넌 날 가끔 불편하게 해. 이러한 뜻이 되겠고요. 상대의 행동이나 말 또는 그 어떤 것에 의해서 내가 불편하게 된다. 그래서 넌 날 불편하게 해. 이러한 문장이 되겠고요. 그래서 기본 패턴 You make me, 넌 날 뭐뭐 하게 해. 넌 날 뭐뭐 하게 만들어. 그리고 uneasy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Uneasy 하면 불편한, 그리고 끝부분에 있는 sometimes 하면 가끔. 이때 you make me 다음에 uneasy, 불편한이라는 형용사, 이때는 형용사를 썼습니다. 그래서 you make me uneasy sometimes. 넌 날 가끔 불편하게 해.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넌 날 웃게 해. 상대가 나를 웃게 만든다, 기분 좋게 만든다 라는 뜻보다 약간 더 웃게 한다 라는 이러한 뉘앙스가 되겠고요. 그래서 기본 패턴 You make me, 넌 나를 뭐뭐 하게 해. 넌 날 뭐뭐 하게 만들어. 그리고 smile 이라는 동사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Smile 하면 명사로도 쓰이고요. 동사로도 쓰이는데 여기에서는 smile 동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대가 어떤 농담이나 또는 어떤 행동으로 날 웃게 만든다. 즉, you make me smile. 넌 날 웃게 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넌 날 아주 화나게 해, 열받게 해 이러한 뜻이 되겠고요. 상대가 나를 아주 화나게 만든다 이러한 뜻을 전할 수 있는 표현이 되겠고요. 그래서 기본 패턴 You make me, 넌 날 뭐뭐 하게 해, 넌 날 뭐뭐 하게 만든다. 그리고 so angry라는 간단한 표현을 뒤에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you make me 다음에 angry, 화난, 이때는 형용사가 왔고요. 바로 앞에 so는 angry를 꾸며주는 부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so angry 하면 아주 화난. 그래서 you make me so angry. 넌 날 아주 화나게 해 라는 뜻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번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넌 날 행복하게 해, 기분 좋게 해 이러한 의미 비슷한 뉘앙스가 되겠고요. 그래서 you make me, 넌 날 뭐뭐 하게 해, 넌 날 뭐뭐 하게 만든다. 그리고 한 단어 happy, 행복한 이라는 형용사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상대가 나를 행복하게 해줄 때, 행복하게 느끼게 해줄 때 쓸 수 있는 그러한 좋은 표현이 되겠고요. 즉, you make me happy, 넌 날 행복하게 해 라는 뜻이 완성이 됐습니다. 오늘 나온 표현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휴대폰 충전하는 걸 깜빡했어. I forgot to charge my cell phone. I forgot to charge my cell phone. I forgot to charge my cell phone. 약 먹는 걸 깜빡했어. I forgot to take my medicine. I forgot to take my medicine. I forgot to take my medicine. 우산 챙기는 걸 깜빡했어. I forgot to bring my umbrella. I forgot to bring my umbrella. I forgot to bring my umbrella. 두부 사는 걸 깜빡했어. I forgot to buy tofu. I forgot to buy tofu. I forgot to buy tofu. 창문 닫는 걸 깜빡했어. I forgot to close the window. I forgot to close the window. I forgot to close the window. 넌 날 기분 좋게 해. You make me feel good. You make me feel good. You make me feel good. 넌 날 가끔 불편하게 해. You make me uneasy sometimes. You make me uneasy sometimes. You make me uneasy sometimes.
넌 날 웃게 해. You make me smile. You make me smile. You make me smile. 넌 날 아주 화나게 해. You make me so angry. You make me so angry. You make me so angry. 넌 날 행복하게 해. You make me happy. You make me happy. You make me happy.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